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육십일 장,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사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엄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잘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사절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오지 않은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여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고난주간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누리시고 또 여러분들이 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사명의 길을 가셨다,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라고 주일날 말씀을 전했는데 십자가 어려워서 힘들어서 못 가는데 어떻게 그 길을 가셨을까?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하시니 가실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어려워서 못 간다라는 사람도 있고 어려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살기가 힘들어서 생을 마감해야 되겠습니다라고 마음먹는 사람이 있, 있지만 그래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우리 부부 도저히 성격도 안 맞고 뭐도 안 맞아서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하는 부부가 있는가 하면 그래도 한번 살아보죠. 애들도 있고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형편과 환경이라 할지라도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어, 그 속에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어, 기도로 이루어지는 거죠.
십자가 어려워서 못 가겠습니다, 힘들어서 못 가겠습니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그 길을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십구 절, 삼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그랬어요. 여러분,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 그런 기도가 습관이 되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습관이 된다라는 것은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습관되는 거 아니잖아요. 최소한 매일 일어나서 하는 게 습관이고, 최소한 어, 반복해서 되는 일들이 그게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이 되셨어요. 매일 기도하셨고 매 순간 기도하셨고 공생애의 모든 중요한 일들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그래서 오늘 누가는 뭐라고 기록하냐 그러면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셨다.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습관은 안 들어도 기도하는 습관은 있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기도하고 또 중간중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몸에 배기는 그런 어떤 삶이 되어야만이 여러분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늘 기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이론이 아니고 실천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기도는요 늘 하셔야 되는 것이고, 기도는 그래서 호흡이라고 이야기하죠. 숨 안 쉬고 살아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영혼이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어, 그 영혼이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특별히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오늘 기도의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어, 기도로 습관을 그리고 기도로 삶을 시작하셔서 주님 저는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셨는데 뭘 기도하셨느냐, 어떻게 기도하셨느냐, 그 기도의 내용은요 사십이 절에 보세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기도하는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네, 우리의 기도의 원칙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는 것 너무나 좋지만 내가 하나님 편에 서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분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죠. 어린아이들은 늘 떼를 씁니다. 엄마든 형이든 내 뜻대로 해달라고. 안 그러면 막 앙탈을 부리고 우는데, 그 아이가 키가 자라고 점점점 커지면서 시간이 들면서 하는 것은 엄마 입장도 생각하고 아버지 입장도 생각하고 그렇게 성숙해져 가는 거죠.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막 기도 제목 일 번, 이 번, 삼 번 툭 던져놓고 하나님 이것들 해주세요 라고 던져놓고 가는 게 아니고, 내 기도 제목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이 뜻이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
그게 그리스도의 성숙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두고 기도하신 그 일마저도 내 생명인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하는 그런 성숙한 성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잠을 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십사 절 보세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땀, 어, 땅에 떨어져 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기도 현장에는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갔어요. 그러나 기도 땀방울이 흘러서 핏방울 되듯이 간절히 기도하신 분은 예수님이고 제자들은 쿨쿨 잠을 잤다. 이런 이유는 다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 안 한 사람들 다 이유 있어요. 피곤해서 못합니다. 바빠서 못합니다. 이래서 못합니다. 저래서 못합니다. 이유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 슬픔으로 인해 잠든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찌하여 자느냐, 이유 있어도 기도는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이고, 그 다음에 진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곧 닥칠 시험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고 계신데 그 시험거리가 닥쳐옵니다. 사십칠 절 말씀 보시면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을 잡는 무리들이 왔어요. 제일 앞장선 사람이 누굽니까? 가룟 유다. 사인을 보냈어요. 내가 주님께 입맞춤으로 인사할 거니까 어두컴컴한데 누가 누군지 모르는데 내가 인사하는 그분이 예수님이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군사들을 이끌고 주님 계신 늘 습관을 쫓아가요. 어디 계셔? 아마 거기 계실 거야. 맨날 거기 가서 기도하니까. 뭐 이렇게 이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누군데? 내가 입 맞춰서 사인 줄 테니까 그분 잡아. 그럼 가룟 유다는요, 왜 그 짓을 했을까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기도의 자리는 갔지만 가룟 유다는 기도의 자리조차 가지 않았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기도하러 갈 때 자기는 쓱 빠져서 군사들을 만날 지점으로 향해 달려갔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사단이 쑥 들어오는데 막을 수도 없고 무슨 정신으로 저 일을 할까? 기도 안 하니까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가룟 유다만 그런 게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오십 절에 보시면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베드로를 이야기하고, 대제사장의 종은 말고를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기도하지 아니하면 폭력적으로 변해요. 어, 예수 믿는 사람이 폭력적이 될 수 있나요? 예, 기도하지 않으면 폭력적이 될 수 있어요. 예, 사람이 다 싸우지요. 물론 그런 싸움이 아니잖아요. 칼을 빼들고 말고의 귀를 자르는 이 폭력성이 기도하지 않아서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님은 야, 깨어 기도해라, 시험이 닥쳐오는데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워요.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험 오니까 깨어 기도하라. 가룟 유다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베드로의 길을 가지 않으려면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럼 오늘 본문에 보면 너무나 감사하게도 여러분 기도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홀로 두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사십삼 절 말씀 보시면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힘들어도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워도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어려울수록 더 기도해야죠. 시험이 들수록 더 기도의 자리를 찾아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 기도해라 라고 팽개쳐 두시지 않겠다. 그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주님이 순종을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를 찾고 기도하시는데 너무 힘들어서 너무 어려워서 땀을 흘릴 정도의 기도고 그 땀방울이 흘러서 핏방울 될 정도의 애씀에 그냥 하나님께서 홀로 두시지 않고 하늘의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돕고 그에게 힘을 더하고 계시더라. 어려워도 기도하면 하늘의 천사, 하늘의 천군 천사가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이것까지 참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인내하시고, 베드로가 사고 쳤는데 주님은 그 귀를 다시 만져서 말고의 귀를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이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이 언제 나타나느냐? 기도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격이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 오십 보 백 보 훌륭하다?
그렇지 않다. 그 차이가 종이 한 장 차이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결과적으로는 성공이냐 실패냐 드러나느냐 그런 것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제가 주님 뜻대로 가겠습니다. 그가 성숙이 일어나고 그에게 축복이 일어나고 그에게 은혜가 일어나고 천사가 함께하는 역사가 드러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한 주간 힘들어도 기도하시고 천사가 와서 나와 함께하는 그 은혜를 누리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사명 감당하는 예수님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 아버지의 첫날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아버지 주님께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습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요한 일 앞에 늘 기도하게 하시고 판단과 결정 앞에 늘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뜻을 묻고 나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시험 들고 아버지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고통 중에 나아가는 아버지 어리석은 삶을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힘들어도 어려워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천군 천사가 함께하는 축복의 발걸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기도하심으로 사명의 귀한 길들을 걸어가셨고 인내의 길을 걸어가셨고 아버지 치유의 길을 걸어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뜻대로 순종하는 아버지 주의 귀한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폭력적인 일들 앞에서도 인내의 승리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 가운데 치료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나아가는 모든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의 우리보다 한 발 앞서가셔서 아버지 모든 대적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마다 일들마다 계획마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차고 넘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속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어린아이로부터 애노개까지 늘 함께 하시고 평강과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연약한 자들, 흩어져서 생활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나아가는데 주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불러주셔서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역사하시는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의 천군 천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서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어려움도, 우리의 환난도, 우리의 질병도 치료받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완악합니다. 폭력적입니다. 아버지 배신자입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완악함과 죄악됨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선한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복된 길을 가게 하시고 은혜의 길을 가게 하시고 아버지 축복의 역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아버지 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시험에 승리하는 아버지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군 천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지는 작은 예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군대로 학업으로 아버지 하나님 직장으로 뛴 수많은 백성들을 지켜보아여 주시고 몸과 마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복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모든 삶을 주께 의탁하오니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